노션이 일상이 되는 곳, 생활 노션.
자, 두 번째 먼슬리 플래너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돌아오세요. 지금 노션 쳐다보시는 분들 이 먼슬리 플래너도 한번 보세요. 먼슬리 플래너는 그래도 좀 쉽습니다. 보시면 위에 상반기랑 하반기 나눠져 있죠. 여기에 연도별로 월별 이렇게 지금 보드 보기로 만들어 놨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편집 버튼 누르면 월별 계획 세울 수 있고요. 아래쪽에 얘를 클릭하면 세부 계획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다른 거랑 다르게 실적도 넣을 수 있게 해놨죠. 그래서 1번 예를 들면 연간 계획 수립 후 진행하기 뭐 이런 거. 그리고 전 생활노션 하니까 생활노션 강의 런칭. 그래서 자동화 AI 강의 런칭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적어봅니다. 실적은 나중에 저기 월별 끝났을 때 2월 초쯤에 한번 집 결산하는 용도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실적이 이게 지워지잖아요. 그러면 없어져요. 지워지면. 그래서 이 편집 버튼 다시 눌러야 나옵니다. 아시겠죠? 편집 버튼 다시 눌러야 돼요. 편집 버튼 눌러서 실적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상반기부터 하반기 쭉 계획을 세우시고 세부 계획도 한번 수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파워 J들은 이런 거 잘 만들더라고요. 파워 J들은 머릿속에 이미 이런 시스템이 하나 있는 것 같아. MBTI J들은 머릿속에 이 계획 시스템이라는 게 머릿속에 딱 있어가지고 얘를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들을 세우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P입니다. P. J기가 약간 있는 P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안 하면 계획 없이 살아요. 그래서 방향을 좀 조절해 줄 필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MBTI 저처럼 P이신 분들은 꼭 월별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안 해도 돼요. 그냥 최소한 뭘 하겠다라는 것 정도라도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상반기, 하반기 계획들 여기 쭉 넣어보시면 됩니다. 색깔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점점점, 점점점 보이시죠? 이거 클릭하면 여기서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색깔. 봄이라서 초록색, 이 약간 더워지기 시작해서 여기 주황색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넣었거든요. 여름엔 더우니까 빨간색, 가을, 겨울엔 또 추우니까 파란색 이렇게 했는데 바꾸시고 싶으신 분은 바꾸시면 됩니다. 연말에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9to6 플래너를 꾸미고 싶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리 <laughs> 생각해도. 그래가지고 그냥 이대로 놔뒀습니다. 연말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얘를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꾸고 초록색으로 바꾸고 얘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꿔야 되나 했는데 그냥 놓고 봤더니 되게 촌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놔뒀습니다. 마음대로 꾸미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마음대로 꾸미세요. 예, 저는 그냥 구조만 제공하겠습니다. 예.
저 왕제이인지 아셨죠? 저 왕피입니다. 자, 왕피예요, 왕피. 그나마 노션 써서 J처럼 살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진짜 P처럼 일했어요. 들어오는 일 그때그때 처리하고 이러다가 연차 쌓이니까 J처럼 일 안 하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계획적으로 살려고 의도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엄도 안 나시죠? 예, 엄도 안 나시면 자기만의 스타일을 좀 찾으셔야 됩니다. 한 달에 한 번은 나는 J야 라고 생각하고 한다거나 이렇게 관리직으로 넘어갈수록 J가 필요해요. J적으로 일해야 됩니다. 진짜. 예, 안 그러면 그 온갖 이슈들을 본인이 다 감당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J처럼 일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일정 관리 부분인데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일정 플러스 눌러가지고 새 일정 추가하시면 되거든요. 이 캘린더 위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새 일정 추가하시고 태그 누르시고 긴급도, 중요도 이런 거 넣으셔서 쓰시면 되는데, 사실 요 구조 자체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구조라서 어떻게 써야 될지는 여러분 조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해야 할 일 생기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페이지 잔뜩 만들어 가지고 할 일 1, 할 일 2, 할 일 3 이렇게 일단 다 늘어놓습니다. 다 늘어나요. 그러면 지금 이 세 개가 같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같은 원본 데이터베이스에 보기 링크를 넣어둔 겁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보기 링크는 데이터베이스 원본이 따로 있고 같은 데이터베이스를 그냥 바깥쪽에 같은 데이터베이스의 보기를 바깥쪽에 만들어 둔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페이지랑 여기 지금 이 보이는 페이지는 전부 같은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만들면 여기도 만들어지고요. 여기도 만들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할 일들 잔뜩 만들어 놓고 우선순위를 한번 봅니다. 이 할 일의 중요도와 이 할 일의 긴급도, 여유를 한번 봐가지고 그 우선순위 한번 쭉 살펴봅니다. 그래서 긴급하고 중요한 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하고 여유 있는 일, 우선순위를 좀 둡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그 일을 할 때 일이 너무 많으면 뭐부터 해야 될지 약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결정하는 데도 시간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4분면, 중요도와 긴급도로 나누는 이 의사결정 4분면에 일을 잔뜩 넣어두고 분배를 해가지고 순서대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보기 링크 기능이 진짜 좋아요. 링크된 보기가. 제가 노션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같은 데이터베이스인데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일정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거, 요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또 일정 관리할 때 일단 때려놓고 우선순위 파악하고 여기서 일정 조절하고 날짜는 여기서 조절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옮겨가지고 이렇게 한번 하시면 일정 관리하는 게 굉장히 간결해진다라는 걸 느끼실 겁니다.
네. 레하님, 플래너 사놓고 써본 적이 없어서 노션은 성공하고 싶다고 하셨군요. 저도 플래너 한 3년 썼거든요. 종이 플래너. 그거를 한 2달 정도 <laughs> 쓰니까 뒤에 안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종이 낭비를 했습니다. 나무에게 굉장히 미안한데, 그 플래너들이 참 두껍고 무거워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번거롭고 참 악필이어가지고 쓰기도 참 어렵고 그래가지고 쓰다 말았는데 노션으로 와가지고 잘 쓰게 됐습니다. 번거로운 게 많이 없어진 게 큰 것 같아요. 이런 거 일정 바꾸는 거 이런 거라든지 휴대폰으로 바로 볼 수 있는 거 이런 게 참 좋아요. 그리고 노션 캘린더, 여기 캘린더에서 관리하기 클릭하면 연동되거든요. 위젯을 내 스마트폰 위젯으로 만들어가지고 같이 보시면 확인하는 용도로 쓰시기 좋아요. 네, 그렇게 일정 쓰시면 되겠습니다. 플래너만 받고 가시는 분이 혹시 있으신 거 아닌가라고 했는데 그렇진 않네요. 다행이에요. <laughs> 상향님, 노션으로 뭔가 통괄로 목표 정해두고 이렇게 정말 잘 쓰고 싶네요. 2026년 목표입니다. 노션 정복하기. 정말 좋은 목표입니다. 전 정말 좋은 목표라고 생각해요. 채팅방 지금 여러분 한번 보시면서 여기도 같이 놔둬야 녹화본에도 보이겠죠? 네. 2026년 목표. 그러니까 이게 노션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두면 그 다음 해에 진짜 편해집니다. 상향님. 그 다음 해. 이게 첫 해는 조금 막 이런저런 시행착오 많이 겪거든요. 근데 그 다음 해에 시스템이 이미 있어가지고 그냥 데이터만 입력하면 돼요. 정보 영역 입력하고 수정 조금 하고요. 먼슬리 플래너 조금 수정하고요. 이런 거. 그래서 이거를 한번 만들어 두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러면서 삶이 좀 간결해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노션 캘린더 연동하셨습니까? 좋습니다. 휴대폰에 노션 앱 받으셔가지고 노션 캘린더 앱을 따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걸로 연동하셔가지고 한번 세팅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세팅만 한번 볼까요? 네, 보안 문제. 저는 사실 별로 걱정 안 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좀 걱정되실 것 같기는 한데 믿고 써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개인정보 함부로 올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공유 게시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게시할 때 의학정보 같은 거 만약에 들어있잖아요. 그럼 노션 본사 차원에서 AI가 페이지 검열을 합니다. 검열해서 좀 민감한 정보 들어있다면 차단을 해버려요. 게시를 꺼버립니다. 이거 공유도 꺼버리고, 저도 이거 저번에 메모장애님이랑 한번 연구하다가 알게 된 건데 꺼버립니다. 그쵸? 메모장님 오셨네요. 네, 맞아요. 지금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의학정보랑 개인정보 들어있으면 공유 전체 차단합니다. 네. 노션이 AI가 그걸 검열을 하더라고요.